예, 요 점부터 알-, 살펴보면요. 우리 기초획에서 예, 여기 들어간 다음 붓을 놓고 중심을 이동해서 그 다음 바로 잡아서 이렇게 뺐죠. 그런 다음 모아지면 예, 회봉하고, 아, 그렇게 해서 삼각형 모양으로 저 형태가 예, 만들어지도록 예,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 지금 예, 영상이 보이실런지 모르겠지만 여기가 그 중심선이 되는데, 예, 요 중심선을 기준으로 해서 예, 점을 맞추고 그 다음 아래에 있는 예, 점 두 개가 어, 대칭이 되도록 예, 뻗어주면 예, 되겠습니다. 요 앞에 뻗어주는 요 획은 삐침 앞에 공부했는데요. 삐침 문필하듯이 여기 들어가서 누르고 붓을 세운 다음 예, 내리면서 점점 가늘게 절을 해서 빼줬죠. 예, 요런 문필로 예, 해주게 되면 저 획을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아래에 있는 요 점은 위에 있는 요 형태인데, 예, 그 크기를 다소 크게, 동작을 크게 만들면 예, 요 육자의 모양을 예, 만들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칠자를 예, 가보겠습니다. 예, 칠자는 큰 가로에 예, 요 획이 걸쳐 있는 모습인데요. 어, 요렇게 될 때 가로획의 앞머리는 다소 크게 하고 뒷부분은 살포시 좀 가벼운 듯이 해주는 것이 예, 칠자의 모양이 납니다. 그리고 요 가로 지르는 요 세로 획은 요 시작되는 요 부분이 내려오는 요 부분과 거의 수직인 듯이, 어, 요렇게, 어, 균형을 맞추어 주면 예, 글자가, 어, 약간 휘어진 듯 하면서도 중심을 바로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끝부분에 와서는 예, 꾹 누른다기보다 살포시 모아주는 정도로 해주는데, 예, 그리고 이렇게 둥근, 예, 획이 나오는데요. 이런 부분을 우리가 둥글게 꺾는다라고 해서, 예, 원절이라고 합니다. 예, 둥글 원자, 예, 그 다음에 꺾을 절자를 써서 둥글게 그 획을 꺾어준다 이런 의미인데 그 부분을 보겠습니다. 내려와서 그 다음 여기서 한 번 더 중심을 꺾고 여기서 또 중심을 꺾어서 이렇게 살포시 빼는 방법. 음. 예, 여기 역시 하나가 있고, 그 다음 또 하나는, 어, 한 번만에 방향을 바꾸는 방법인데, 내려왔으면 턴하고 그 다음 여기서 중심을 이동을 해서 가볍게, 예, 이렇게 빼주게 되면, 예, 그 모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어떤 방법으로 하시든 상관은 없지만 충분히 연습을 많이 하셔가지고, 예, 소화가 잘 되는 쪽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뒷부분은, 예, 앞에 부분보다는 조금 가볍게 내려와서 턴하고 앞부분보다는 조금 가볍게 가로의 끝부분 닫아주듯이 모아서, 예, 들어주게 되면, 예, 이 모양을 만들 수 있겠습니다. 음, 참 쉽지 않습니다. 어, 앞부분은 삐침하듯이 해주는데 그 휨이 약간 더 이렇게 약간 휨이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앞에 와 뒤에 파의 부분이 서로 대칭을 이루는데, 예, 길이가 비슷하게 해주고, 예, 대칭을 이루도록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 파를 할 때는 머리를 크게 만들지 말고 가볍게 역입하거나, 아, 아니면 바로 위에서 이렇게 떨어지는 형태로 해서 아랫부분은 우리 파획 연습한 대로 절을 하면서 끝을 모아주면, 예, 요 획이 되겠습니다. 어, 간단한데 참, 예, 모양 내기가, 예, 쉽지 않습니다. 어, 오죽했으면, 예, 팔자를 잘 쓰면 팔자가 좋아진다는, 예, 그런 우스갯소리까지 할 정도이니까, 아, 팔자 쓰기가 그만큼 뭐 쉽지 않다 이런 마-, 예, 얘기들이 되겠죠. 예. 중요한 건, 예, 앞에 획이 짧고 뒤 획이 이렇게 길어도 그것이 묘한 각도와 굵기로서, 예, 그 균형을 이루도록, 예, 써주는 것이, 예, 필요하겠습니다. 자, 다시 작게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음. 삐침하듯이 해주는데 끝부분 살짝 휘고 가볍게 역입해서 대칭을 이루는데, 예, 파의 필로 절을 하죠. 모아서 떼주고.
예, 이렇게 하면 예, 팔자의 모양을 예, 만든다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예, 구자는 예, 우선 요 구자의 필순부터 말씀드리면 구자는 요 세로부터 어, 일 번으로 해줍니다. 어, 한자를 쓸 때 이 필순에 맞추어 써야 글자가 좀 더 리드미컬하고 아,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데요. 대부분은 우리가 이렇게 가로와 세로가 만났을 땐 주로 가로부터 먼저 해주지만 어, 세로부터 해주는 몇 개의 글자가 있습니다. 어, 그것은 어, 처음에는 몇 개를 외워버리십시오. 아홉 구자가 하나이고 그 다음엔 예, 오른쪽 우자가 있죠. 그 다음 이슬 유자가 있습니다. 예, 요럴 때는 요 획들이 가로와 세로가 만났지만은 그 세로를 먼저 예, 일 번으로 해서 문필을 해줍니다. 그에 대한 것은 글자의 원리가 자원이라고 하는데요. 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써주는 것을 어, 합리적으로 우리가 자연스럽기 때문에 그렇게 써줍니다. 어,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은 다음에 다시 영상을 준비해서 한번 어, 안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삐침획을 예, 내리는데 이 부분을 바로 이렇게 사선으로 오지 말고 어, 거의 수직으로 오듯이 그 다음 여기에서 살포시 꺾어서 예, 삐쳐내면 예, 요 모양이 됩니다. 그래서 저기에서는 예, 완전 직선이 아니고요. 내려와서 여기서 절을 하고 점점 가늘게. 그래서 실제로 보게 되면 이각과 이각 두 개의 각이 만나지도록 어, 모양을 예, 만드셔야 합니다. 그런 다음 예, 요 획을 아래에서 찍어 가지고 각을 깊게 위로 해주고요. 그럴 때 앞부분은 굵고 뒷부분은 가볍게 되었죠. 그 다음 이 부분에서는 머리를 사선으로 찍어서 중심 안으로 많이 꺾어서 부드럽게 내려온 다음 이 부분도 마찬가지 원절이라고 했죠. 둥글게 꺾어주는 부분. 예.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은 예, 마음심자 갈고리 하듯이 안으로 이렇게 꺾어주면 구자의 예, 운필이 되겠습니다. 음. 연습을 많이 해둔다면 글 쓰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예, 많이 연습하셔서 글생활에 도움되기를 바라겠습니다.